아, 진짜 그만하겠습니다. 아, 저 못하겠어요. 이거 안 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 예, 이 게임은 안 하겠습니다. 그만하고, 이거는 제가 안 하겠습니다. 예, 이거는 할 수가 없어요. 더 이상. 그만하는 걸로 하고요. 이게 제가 뭐 하고 싶지 않은 게임이에요. 제가 오늘 나발도 마치고 신화도 뽑고 다 하려고 했는데, 지금 패치 노트 보신 분들은 다 아는데, 제가 지금 저 같이 하시는 분들한테 다 얘기를 했고요. 뭐 이 상태로 즐길 수도 있는 거지만 이렇게 운영을 하는 게임을 별로 즐기고 싶지가 않아요. 예, 뭐 재미도 없고, 지금 문제가 뭐냐면 신화 인형, 안타라스, 발라카스, 발라, 파푸, 린드 나오겠죠. 피오 문양, 컬렉션, 이거를 다 따라가려고 하면 이거는 누가 안 해요. 아, 저 방송을 접는다라는 게 아니라 앞으로 리니지 M을 안 하겠다라는 거예요. 5만 8층에서 나온 것들이 8층 컨텐츠 하나만으로 문양, 신화 변신, 신화 인형, 문양 2개, 진명황새, 투사, 이거를 다 하는데 들어가는 돈은 몇 억이 들어가요. 이거를 게임이라고 만든 새끼가 제정신인가 이게? 이거를 게임이라고 만든 새끼가 이러다가 리니지 M 있잖아요. 거짓말 아니라 리니지 M에서 100억짜리 캐릭터 나오겠어요. 100억짜리. 아, 진짜 100억짜리 캐릭터 나오겠어요. 아, 시골 서브는 무과금도 재밌겠지만 방송하거나 뭐하는 사람 입장에서 제가 그래도 각 없는데 이게 뭔가 의미가 있어야 되는데 아무런 의미 없이 있잖아요. 이거는 미친 짓인 것 같아. 예. 이거는 진짜 못하겠어요. 제가. 저도 오림이랑도 얘기했고, 길동아, 형 캐릭 팔으려고 이제 안 하려고 게임. 아씨, 더러워서 안 하려고. 패치 노트 봐봐. 나 방송 켜서 지금 게임 안 한다고 얘기하고 있어. 신화인형이랑 문양이랑 또 나와. 제가 진짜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뭐 이런 거 다 좋다 하나요. 좋다 해요. 근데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뭐냐면, 어차피 제 얘기 똥으로 듣겠지만, 신규 맵, 5만 10층, 지배자의 탑, 뭐 잊혀진 섬, 요런 것들만 나와도 저는 솔직히 이런 거에 뭐라 안 할 것 같아요. 왜냐면 매번마다 게임을 하면서 지금 진행을 하는 게 무조건 돈만 써라야. 야, 이 개돼지들아, 돈이나 써, 이 새끼들아. 그냥 니네 어차피 할 거잖아. 야, 니네 돈이나 써. 돈 쓰면 우리가 알아서 해줄게. 이거야. 이거라고 지금. 아, 맞잖아. 이거야. 야, 5만 8층 나온 지가 몇 개월 됐어. 5만 8층 컨텐츠 하나로 지금 문양 2개 나오지, 신화변신 나왔지, 신화 인형 나왔지, 진명황색 나왔지, 투사 나왔지, 총사 나왔지. 이게 말이나 되는 거야? 아, 저 진짜 안 할 거예요. 저 오늘 이후로 저 혈원분들한테도 다 얘기를 했고요. 오늘 어제 방송 보고 있죠. 저 오늘 이후로 리니지m 접속 안합니다. 접속 안하고 오림이 보고 신화 도전하고 신화 뜨더라도 캐릭 정리하라고 했어요. 예. 앞으로 리니지 M에서는 저를 절대 볼 일이 없을 겁니다. 예. 리니지 M에서는 절대 저를 볼 일이 없을 거예요. 리니지 M으로 접속하는 일이 없을 겁니다. 이제 오늘 이후로는요. 오늘 이후로는 리니지 M을 접속하는 일이 없을 거고, 뭐 캐릭이야 뭐 오리미가 정리될 때까지는 돌려주겠지만, 저는 이제 앞으로는 이 게임은 안 할 거예요. 못 하겠어요. 이 게임은 안 할 것이고, 대신 제가 어떻게 할 거냐면, 대신 뭐 블레이드 앤 소울, 블레이드 소울, 그리고 리니지 리마스터 둘 다 간만 보다가 리니지 2M 때 2M을 할게요. 요거 두 개는 간만 보다가 간보기, 예, 간보기 집중할게요 이때. 아니 이거 못하겠어요. 왜냐면 이거를 갖다가 진짜 못하겠어요. 저 아니 제가, 예, 진짜 이거는 말도 안 되는 것 같아요. 리니지 2M에서 진짜 100억짜리 캐릭 나오겠어요. 10억이나 5억이나 하는 거는 말이 안 되는데 진짜 말이 안 돼요 이거. 지금 오늘 업데이트 보고서 내가 맛이 간 게, 여러분들 제가 리니지 M을 하려고 제가 오늘 나발이랑 이런 거 마치고, 나발이나 이런 것들을 전부 마치고, 그리고 오림이랑 얘기해서 신화 도전까지 하자. 그러고서 제가 전부 다 뭐 얘기를 다 해놨는데 신화 인형이 나오면서 하기가 싫어했어요. 진짜 여러분들 팬분들도 리니지 2M을, 아니, 리니지 M을 하면서 저를 너무 해준 건 감사한데, 더 이상은 제가 이건 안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이 게임은 제가 이 게임을 하면서 재밌다라고 얘기하기도 뭐하고, 이거는 돈 쓰는 거 자랑질하는 거밖에 안 되기 때문에, 리니지 2M이 이런 식이면 이런 식이 아닌 방식으로 게임을 할게요. 왜냐면 리니지 2M에서는 변신이 없으니까. 저희가 이런 모습을 보여줘야지 앞으로 NC에서 이런 게임을 안 만들 거 아니에요. 100억이 들어가는 캐릭터가 나오는데 이게 게임입니까 이게? 지금 아마 전섭에서 가장 돈 많이 쓴 사람이 한 40억에서 50억 썼을 거야 아마. 전섭에서 돈 제일 많이 쓴 사람이 40억에서 50억 썼을 거예요. 진짜 100억짜리 캐릭 나와요. 지금 저한테 저랑 같이 서버이전에서 게임하기로 했던 뭐 개형이나 개장이나 되게 많은 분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한테 되게 죄송하고 저는 여기까지만 할게요. 예. 저는 여기까지만 하고, 방송은 뭐 다른 걸로서라도 방송하면 되는 거니까 저는 리니지 M은 더 이상 하지 않겠습니다. 예. 차라리 리마스터 가서 이 캐릭 판돈으로 그냥 지존 될게 그냥. 린2, 린 M은 저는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예. 이건 아닌 것 같아요. 지금 안타 인형 다음에 발라 나와야 되고 파프 나와야 되고 린드 나와야 되는데, 이 신화 인형 하나 뽑는데 얼마 들어갈 것 같아요? 내가 봤을 때 하나 뽑는데 기대치 가격이 3천만 원이에요. 기대치 가격이. 재수 없으면 억이야. 하나 뽑는데. 문양 두 개 풀로 채우는데 5천만 원이에요. 5천만 원. 거기다가 이번에 드슬 또 컬렉션 또 나왔죠.
이거를 지금 게임이라고 만든 사람의 대가리가 존나 궁금하네요. 빡대가리 같은 새끼, 지가 돈이 주머니에 얼마 있는지 모르겠지만 이거를 기획하고 이거를 갖다가 글을 써서 올리는 애들 중에서 NC에서 어느 누구 한 명도 이거에 대해서 말을 안 했다라는 거, 이건 전부 공범이야, 공범. 공범이에요, 공범. 제가 봤을 때 제 기준에서는 도둑놈들보다 더 심한 새끼, 도둑들보다 더 심한 새끼야. 자기네 연봉보다도 더 비싼 거를 지금 만들라라 그러는 새끼가 존나 잘못된 거야, 이거. 다 공범이야, 이거. 어느 누구 하나 대표이사나 누구한테 이게 게임이니까라고 얘기할 수 있는, 만들고서 웃겠지. 아, 누가 신화도전에서 성공했어요. 흐흐흐, 봐봐요. 하는 애 있다니까요. 개돼지들 있으니까 우리는 그냥 우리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돼요. 하는 놈 있겠지. 나는 안 해. 내가 이거 한다고 내 인생이 변하는 것도 아니고 내가 더 멋있어 보이는 것도 아니고, 그냥 나는 시청자들이 100명이 나오든 50명이 나오든 200명이 나오든 그냥 내 스타일대로 재밌게 게임하고 내 스타일대로만 하지 그 선을 넘지 않을래. 예, 불수하러 갈게요. 선 넘지 않겠습니다. 예. NC가 대기업이 됐던 이유 중에 하나는요, 내과자님 제가 한 가지만 말씀해 드릴게요. NC가 대기업이 됐던 거는 20년 동안 유저들한테 추억이라는 것도 만들어주고 재미라는 것도 만들어주면서 회사에서 돈을 받아온 것이고, 지금은 그 20년 동안의 그 기간을 단 1년, 2년으로 압축해서 돈을 뽑아내려고 그러는 거야. 추억팔이로. 추억팔이로, 야, 니네들 이제, 니네들 나이 먹어서 50대기 전에 이거야. 니네 10대 때 게임했던 사람들이 20년 지났잖아? 다 돈 좀 벌었을 때야. 추억으로서, 야, 이 새끼도 50 넘어가면 어차피 50 넘어가면 게임 못하니까 지금 빨아야 돼. 지금 2, 3년 내에 빨아야 되니까 존나 빨아. 이거야, 지금. 추억팔이를 갖다가 그렇게 광고를 갖다가, NC 광고를 갖다가 그렇게 추억팔이로 해놓고서는 리니지 M에서는 이렇게 다 리마스터 가라는 얘기야. 전부 다 리마스터 가세요. 이거 NCM은, 리니지 M은 어차피 저희도 호구들 잡혀 있으니까 그 호구들 빨아먹으면 되니까 일반 무과금 유저들은 전부 다 리마스터 가서 다시 시작하세요. 20년 전으로 타임머신 타고서 다시 게임하세요야. 리마스터는 너네 20살 된 거, 40살 된 거 다시 20살로 돌아가 이거야. 아, 방송은 안 접습니다. 예. 방송은 접지 않습니다. 아니, 맞잖아요. 제가 얘기하는 것 중에서 틀린 얘기 있으면 얘기해보세요. 아, 막부 이 새끼 햇소리 한다라고 얘기하는 사람 있으면 얘기해보세요. 저보고 접지 말라고 할 수 있는 사람 있으면 나와보세요. 그럼 내가 그 사람 말이 맞으면 내가 안 접. 자, 보여드릴게요. 이런 거는, 이거는 게임 안 하는 게 맞는 거야. 절대 안 해, 나는. 나 한 번 안 한다면 안 해, 나는. 업데이트 내용입니다. 아, 꼴도 보기 싫으네, 이거. 아, 씨. 자, 여기까지 좋아요. 탭에 업데이트 나오고, 뭐, 매직 상자 나오고, 뭐, 신화변신 등급까지 할 수 있게끔 나오고, 사막 테베레스의 이벤트 나오고, 예측보도의 겨울의 습격자 나오고, 뭐 좋아. 서버 이전 6까지 좋아. 5번까지. 6번. 신화 마법 인형 업데이트. 신화 마법 인형 안타라스.
뭐 업데이트. 아, 그래, 안타라스 나올 줄 알았어. 좋아. 잘 들어. 안타라스 나올 줄 알았어. 여기서 실망하진 않았어. 여기서 실망하진 않았어. 어? 근데 컬렉션이 또 나와? 왜 인형이 나왔는데 왜 갑자기 왜 지옥의 데스나이트가 나와? 개 씹새끼들아. 요까진 좋았어. 다 신화 인형이 우리 예상했잖아. 우리 예상했잖아. 신화 변신 컬렉션 업데이트 갑자기 이게 나와. 인형인데 씨발 왜 변신이 나오냐? 돈이 그렇게 필요하냐? 개 족밥들아. 인형 요까지 인정했어. 그래, 아, 어차피 신화의 마법 인형 나올 테니까. 근데 신규 변신 인형도 아닌? 왜 여기인데 왜 신화 인형이 나왔는데 변신이 나오지? 이게 말이냐? 말 타는 데스. 야, 무슨 로스트 아크에서 말 타고 다니니까 그게 부러웠어? 로스트 아크에서 말 타고 다니니까 그게 부러웠니? 씹새들아? 이게 말이냐? 야, 이 새끼야, 그냥 컴퓨터에다가 그냥 색깔 바꿔갖고 그냥 OM 파랑 구로 다 만들 수 있겠다. 이거 기획한 새끼 어떠냐? 그래, 여기서 내가 한번 맛이 갔어. 자, 여기서 내가 맛이 갔는데, 여기서 맛이 딱 갔다? 아우, 기분 족같네. 아우, 씨발, 진짜 짜증나네. 이까지 됐어. 근데 여기서, 어? 신화변신 업데이트? 어? 이거 왜 주지? 이거 왜 업데이트지? 이제 간 보는 거지. 이 다음에 봐봐. 문양이 또 나와? 이런 님이 문양이 또 나와? 피닉스 피아고라오? 이거 하겠냐? 너네 할래 이거? 참나 진짜. 그래놓고서는 또 클래스 케어래. 아, 이게 말이냐? 이게 말이냐고. 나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그랬는데 마지막에 또 물약. 아, 잔돈이라도 먹어야 돼. 아, 야, 너네들 위에는 과금러들이 보고 밑에는 조우상자 나오니까 야, 너네들 이제 짬바리들은 이거라도 사. 짬바리들은 이거라도 사. 네 가지가 한 번에 나왔어요. 네 가지가. 신화인형, 변신 컬렉션, 문양, 조우성장. 짬바리들 돈도 뺏어야 되는 거니까. 왜? 전번에 신화 변신을 했는데 많이 안 했단 말이야. 야, 그럼 우리 매출 안 올라오는 거 아니야? 야, 걱정하지 마. 물약 뿌리면 돼. 야, 조우 성장 상자 뿌리면 어차피 짬바리들도 몰려. 내 말에 진짜 잘못된 거 있으면 얘기해봐봐. 내가 하나라도 틀린 얘기 있으면 얘기해줘봐. 나보고 <laughs> 이게 게임이냐? 그래놓고서는 기간제 컬렉션은 계속 만들어. 왜? 고정 수입이거든. 고정 수입이야. 용사 패키지는 겁나 만들어요. 어? 간 보는 거지. 삐끼질 하는 거야, 삐끼질. 호객행위 하는 거야. 여러분 이거 사지 마세요. 호객행위예요. 예. NC소프트가 호객행위 합니다. 호객행위 하는 거예요. 이거 사지 마세요. 예. 이거 뭐냐고, 이게 게임이냐, 이게? 저는 오늘 이후로, 예, 저는 오늘 이후로 리니지 M은 그만하겠습니다. 리니지 M은 저를 앞으로 리니지 M이라는 여기 이제 앞에 방송에 보면 항상 모바일 게임 리니지 M이었는데 여기서는 저를 찾을 수가 없을 겁니다, 여러분. 예, 저를 찾을 일이 없고, 그리고 저랑 서버 이전 가시는 분들한테 정말 죄송합니다. 저랑 서버 이전 같이 가시기로 한 분들, 지금 저랑 단톡에 들어와신 분들한테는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66명이 들어와 있는데 제가 개인 사비로 리니지에다가 돈을 쓰느니 개인 사비로 현모 비용 내겠습니다. 지금 66명 딱 서버 이전 들어온 66명입니다. 예, 연말이 가기 전에 최대한 빨리 잡아서 예, 그 현모를 할게요. 예, 현모를 해갖고 이분들이랑 마지막을 내가 같이 하기로 했던 건데 내가 못 지킨 거니까 나머지 마지막은 그렇게 하고 현모 비용 제가 내겠습니다. 개인 사비로. 예. 무슨 말씀인지 아셨죠? 플롱아, 현모 단톡 따로 있어. 디코에다 단톡에다 줬었는데? 아니 그 서버 이전 단톡 있어. 서버 이전 단톡. 이렇게 내고 저는 불소 리마스터 방송용 맛보기 하고 리니지 2M 때 제가 방송이 재미없더라도 제가 방송 시청자가 100명, 50명이 나오더라도 리니지 M으로 방송 안 할게요. 예. 리니지 M으로 방송 안 하고 이 새끼들 존나 막가라는 듯이 만약에 불소에다가 내가 그 500만원 현질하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줄게.
투미파파.
일단은 저는 이건 안 하겠습니다. 이거는 뭐 무한대기 때문에 투민파파 형님도 아마 아시겠지만 파파 형님도 빨리 이 악의 생활에서 나오시기 바랍니다. 막부 캐릭 팝니다. 막부 캐릭. 예. 막부 캐릭 팔아요. 신화가 나올지 뭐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막부 캐릭은 오리미한테 상담하면 됩니다. 오리미한테. 저는 안 합니다. 저는 안 해요. 예, 저는 절대 안 합니다. 이제 리니지. 저는 리니지 2M 절대 안 하고 저희 시청자분들, 저희 서버 이전 같이 가시기로 했던 분들 제가 막 설레발치고 그랬는데 제가 현모 날짜 잡아서 최대한 빠르게 12월 5일이니까 12월 5일이니까 12월 21일이나 22일날 현모 잡겠습니다. 효기야, 네가 날짜 잡아봐봐. 22일 토요일날 하는 게 낫잖아. 토요일날. 그 리니지 M은 이제 저 안 하기로 하겠습니다. 예. 딴 거 할 거야. 딴 거 하는데 여보야, 지금 나 웃을 기분 아니야. 지금 장난치는 거 같아? 아니 지금 NC에서 지금 나를 완전 개 호구로 보고 그러는데 자기 웃고 있는 거야 지금? 나가 있어. 자기야 알지? 오빠 요즘에 게임 안 하니까 지갑에 돈 쌓이는 거 보이지? <laughs> 내가 이 씨불놈들한테
그, 그래서 저 어제 저 뭐 사줬어요.
예, 내가 진짜 이거 리니지 M만 안 해도 저 재벌이랑 똑같이 살 수 있어요. <laughs> 진짜로. 리니지 M만 안 해도 재벌이랑 똑같이 밥 먹을 거 먹고 살 수 있습니다. 예, 리니지 M 안 하겠습니다. 그리고 리니지 M에서 만약에 캐릭을 뭐 파는 거에 대해서 반 정도는 그래도 와이프가 저 때문에 한 거니까 반은 와이프 주고, 캐릭 판 거 반은 와이프 주고, 반은 뭐 리니지 리마스터가 됐던 어디다가 됐던 거기다 투자하겠습니다. 아니 반은 너무 많은 것 같으니까 3분의 1을 줄게요, 와이프한테. <laughs> 제가 너무 흥분했나봐요. 죄송한데 정정하겠습니다. 아니 제가 너무 흥분했나 본데 3분의 1만 와이프 주겠대요. 와이프 줄게요. 예, 너무 흥분했나봐요. 제가 잠깐 좀 정신을 잃었나봐요. 예, 죄송한데. <laughs> 제가 약간 정신을 잃었어가지고. 효기는 어차피 고생했으니까 효기는 서버 이전 톡에다가 22일날 현모 날짜로 해서 같이 잡아서 같이 현모해서 보는 걸로. 리마스터도 적정한 시기에 정리할게요. 놀러 가는 겁니다. 예. 지금 저한테 카톡 오고 난리 났는데 안 합니다. 자, 사병들은 어차피 막부교는 리니지M 막부교가 아니라 어차피 저의 막부교 방송하면서 하는 막부교이기 때문에 지금 서버 이전에 온다는 66명에 대해서 절취선 긋겠습니다. 여기 딱 제가 현모하고 제가 맛있는 거 사드리고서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나서 망년회 겸 그거에 차라리 돈을 쓸게요. 알았어. 플로잉까지 그 효기한테 물어보면 돼. 앞으로 리니지M 방송에서는 저를 찾지 말아주시기 바라고, 여러분, 자, 이제 리니지 M은 빠빠입니다. 여태까지 리니지M 때문에 저를 좋아해 주셨던 분들이나 그런 분들은 정말 감사하고요. 효기랑 얘기하면 됩니다. 장소는 서초동으로 하자. 서초동. 리니지M 때문에 저를 감사해주고 사랑해주셨던 분들은 정말 감사하고요. 저는 이제 앞으로 불소나 잡비제이로 다시 시작해보겠습니다. 예, 잡비제이로. 여태까지 시청자들이 1000명, 2000명씩 나오고 그랬는데 앞으로는 잡비제이로 100명부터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예. 불소도 내일 제가 방송 키고서 어디 들어가는지 얘기해드릴게요. 일단 같이 해야 되니까. 아니지, 신화 변신이 되면 더 비싸게 팔 수 있잖아. 오리미가 마지막 컨텐츠 내일 할 겁니다. 내일 제가 신화 변신 도전도 안 할 거예요. 오리미 시켰어요. 이해해주기를 바래. 잭맨이도 알 거야 아마 이 방. 현보 때 와 잭맨아. 이건 아니야. 이건 진짜 아니야. 내가 접속하면 다 지를 것 같아가지고. 잭맨이 너는 같이 불소 갔다가 리마스터 가고 형이랑 같이 재밌게 놀자. 형 버리지 말고. 잭맨이는 형이랑 항상 함께 하니까 뭐. 그래, 후회되니까 앞으로는 우리 이렇게 게임하지 말자. 이제 앞으로는 과금 많이 하면 때리자. 우리 서로 때려주자. 서로 현무에서 과금 많이 한 사람 좀 패버리자 그냥 아예. 앞으로 얼마만큼 과금 정하고서 앞으로는 현무에서 존나 패버리기. 야, 너 돈 왜 이렇게 많이 썼어? 패버리자. 서로가 서로를 달래줘야 돼. 그게 우리의 목표야. 그래, 과금하지마. 과금한다고 누가 알아주는 것도 아니고 애인이 생기기를 하냐, 가족이 생기기를 하냐, 뭘 하냐. 아, 저는 과금은 해야 돼. 저는 성격상 과금을 하는데 많이 하진 않겠다고요. 우리 와이프도 그건 알 거예요. 예. 나는 이렇게 하진 않을 것 같아. 로스트아크 재밌죠. 이거는 내가 정해줘야 되는 게 맞아. 다른 사람들도 나랑 같이 게임하고 있는 사람들한테도 지금 얘기해줘야 되는 게 맞아. 이거는 내가 욕을 먹던 어떻게 하든 내가 결정해줘야 되는 게 맞아. 왜냐면 그래야지만 이걸 정리가 돼. 내가 여기서 억지로 끌고 가면 그 사람들도 같이 하기 때문에 또 돈을 쓰게 돼. 내가 먼저 욕을 먹던 매를 맞던 내가 접어야 되는 게 맞아. 예, 이제 앞으로 리니지 M은 오늘로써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아, 12시에 문파 오픈이라고요? 예, 그거 해드릴게요. 예. 1년 3개월 동안 여러분들이랑 되게 많은 추억 많이 쌓았고 리니지 M 때문에 후회하진 않을게요. 저는 돈은 많이 썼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이랑 소통도 많이 하고 했기 때문에 저는 후회하진 않을게요. 아니, 방송은 매일 할게요. 방송은 더 열심히 할게요. 예, 여러분 제가 방송은 더 열심히 할게요. 제가 리니지 M을 안 하면서 방송은 더 열심히 할게요. 100명이 됐던 50명이 됐던 더 재밌게 할게요. 솔직하게 얘기할게요. 제가 솔직하게 저 거짓말 안 하는 스타일이니까 리니지 M 하면서 부담 많이 됐어요. 제가 접는 김에 많이 얘기하는데 솔직히 내가 하면서도 요즘에 재미를 많이 잃었어.
왜 돈을 써야지만 컨텐츠가 나오고 매일 돈을 써야 돼. 나는 내 자신은 돈을 써야 될 의미를 모르는 거야. 그래서 제가 요즘에 방송도 되게 안 한 거예요. 저는 뭐 거짓말하고 그런 스타일 아니니까. 태그에 이제 리니지M 내리겠습니다. 리니지M 내리고 모바일 게임, 기타 게임으로 저는 넘어가겠습니다. 잡BJ로. 방송 제목도 그냥 막부로만, 리니지 M은 이제 빼겠습니다. 어떤 BJ들처럼 잡BJ인데 리니지 M 하는 것처럼 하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방제도 이렇게 변경할게요. 예. 이제 리니지 M 얘기는 하지 않겠습니다. 예. 아, 인정할 거 인정하고 하면 되는 거죠. 지금 막 이제 글 올라오네요. 막 휴잭맨 캐릭 싸게 사실 분 있나요? 싸게 팝니다. 그러고서 캐릭 다 내놨네요. 저희 다 때려쳐 이 바보들아. 이 족같은 게임에 우리가 잘못 빠졌던 거야. 내 스스로가 주화 입마에 빠져서 지금 뭔 짓거리 한 거야. 말도 안 되는 업데이트를 해버렸어. 이거. 신화 인형이 나왔고, 그리고 문양이 또 나왔고, 그 드슬이 또 하나 더 나왔어. 말 타는 드슬이. 서버 이전 1000 다이아도 아끼세요. 여러분, 서버 이전 1000 다이아도 아끼십시오. 우리가 여태까지 미쳐 있었습니다. 오림 나와야지, 파프 인형 나와야지, 린드 인형 나와야지, 집행무기 나와야지. 자기도 이거 블레이드 소울, 우리 와이프가 또 불소 완전 또 지존이에요. 불소 또 지존입니다, 우리 와이프가. 자, 리마스터 신섭 하나 먹습니다, 우리. 먹습니다. 그 데스나이트, 지옥의 데스나이트입니다. 이게 지옥의 데스나이트. 날개짓도 하죠. 이번에 NC에서 패치된 지옥의 데스나이트. 저는 좀 과거물에서 흰색 말로 바꿨는데, 이번에 나오는 그 지옥의 데스나이트.